자, 여기 보이는 풍경들이 에, 지금은 볼 수 없는 삼, 사십 년 전의 남포동 풍경들입니다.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다들 현대화됐죠. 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다소 촌스럽다는 그런 느낌도 아마 드실 겁니다. 그러나 어김없는 남포동 그런 풍경들이었습니다. 제가 사진을 사십몇 년 해오면서 가장 큰 변화를 일으켰던, 제 개인적으로 사진적 변화가 가장 컸던 시기가 이 시기였고, 그러나 그것을 다시 나라 국가적인 대한민국 상황으로 봐도 그 팔십 년대는 가장 그 큰 변화가 일었던 그 격동의 시기가 아니었나, 그런 부분을 제 사진의 변화와 그 나라의 어떤 그런 환경하고 조금 매치시켜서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제목을 그렇게 짓고 작품 select도 제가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일종의 스트레스 정책, 정책이라고 그랬죠. 이제 스크린 섹스 스포츠, 또 국민들을 정치로부터 이제 조금 관심을 멀, 멀게 하기 위해서 이제 내가 그랬던 정책들인데, 시대를 잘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술집 여종업을 구한다는 이제 전단지가 육교 밑에 이제 딱지딱지 이렇게 붙어 있는 장면들입니다. 여기 이제 주로 일하던 사람들은 결국은 시골에서 올라온 이제 우리 누님들이고, 그렇죠. 못 모르고 이제 갔다가, 어, 뭐 저런 계통으로 또 이렇게 빠져들게 된 약간 슬픈 사진이기도 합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
이 사진 같은 경우도 그 주머니에 뭐 시골에서 아마 경작한 그런 곡물 같은데 아주머니가 쑥스러운 듯이 우픈 사진 아닌가 생각이. 이분이 이렇게 이제 국을 하는, 하시는 분인데 그냥 국을 하는 게 아니고 하모니카를 불면서 국을 해요. 근데 하모니카를 너무 많이 불어갖고 입술이 부러터서 지금 입술에 이제 이렇게 대일밴드를 붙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위에 사진 같은 경우는 그 시대적으로 보면 이제 노인네들이 입고 있는 옷 같은 걸 보면 약간 뭐 경계선에 있다고 봐집니다. 요즘은 나이 드신 그 연세 드신 분들도 저런 옷 잘 안 입죠. 어, 저 때만 해도 그래도 뭐 시적삼 뭐 저런 옷을, 예, 입고 거리에 남포동이라는 저런 번화가에 나왔으니까 지금은 이제 볼 수 없는 풍경이죠. 구도적으로 영 안 맞죠. 사람 얼굴이 이렇게 다 잘렸으니까 구도를 이렇게 파괴한 잠수함 속의 토끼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잠수함 속의 산소 부족을 가장 먼저 느끼거든요. 토끼는. 예술가들이 해야 될 역할이 그건 같아요. 시대가 아프고 병들었을 때 예술가들은 그거 읽어야 되거든요. 봐야 되고. 그래서 그것을 예술로 성화시켜서 보여줘야 된다. 사진가뿐만 아니고 모든 예술가들이 가져야 될 그런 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저는.